글래디에이터고요. 이 모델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고 이번에 주스 에디션이 나왔는데 주스 에디션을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근데 주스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외장 컬러가 이 오렌지색에다가 한정판 모델이기 때문에 좀 빨리 하시는 게 낫고, 좀 눈에 띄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외장 컬러 블랙으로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수입 화물차도 마찬가지로 그 부가세 환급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글래디에이터를 구매하시게 되면 또 부가세 환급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랭글러도 승차감이라든가 뭐 펀치력도 좋지만 얘는 이 점 영 터보고 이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에 삼 점 오 가솔린 자연흡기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출력도 더 좋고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라든가 이 점 영 랭글러보다는 아무래도 글래디에이터가 훨씬 좋습니다. 구매하셔가지고 이 화물칸에다가 이제 뭐 에스유브이처럼 올리셔도 되고, 그 뭐냐 뭐 텐트로 올리셔도 되고 이렇게 좀 튜닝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하시면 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제 순정 커버기 때문에 순정 커버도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. 연비는 이게 좀 육 기통이긴 한데 연비가 랭글러랑 뭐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. 조금 랭글러는 팔 킬로미터 나오고 글래디에이터는 육 킬로미터 나오고요. 이 글래디에이터는 그냥 단일 트림 루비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글래디에이터 모델.